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창국입니다. 보이시죠? EVX입니다. 토레스의 전기차. 지난 모터쇼를 통해서 정말 관심이 많았던, 관심이 집중됐던, 기대를 안았던 가장 저가의 효율성이 높은 이 전기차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기다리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토레스 전기차 EVX를 지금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의 뒷모습인데요. 기존의 차량 모습과 똑같아요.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기존 플랫폼에다가 전기차 모터와 배터리를 얹은 바로 그런 차량인데요. 이 차가 얼마큼 성능을 발휘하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노영식 팀장님을 통해서 알아가도록 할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토레스 전기차, 정말 이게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전기차인데,
예. 전체적으로 디자인 보시면 토레스 헤리티지를 그대로 띄면서 미래지향적인 어떤 디자인을 좀 했고요.
네, 네,
SUV, 가장 SUV다운 EV로서 용도성 면에서 충분히 저희가 가장 큰 luggage room을 보유하는 등 충분히 갖춰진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또 플러스에서 EV의 어떤 경제성하고 저희가 특히 이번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들어가면서 전기차에서 가장 우려하는, 소비자들이 우려하는 부분이 안전성, 화재 안전성 뭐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 충분히 좀 염두를 해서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전기차 하면 전기 모터랑 배터리, 그 다음에 뭐 주행 거리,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네. 예. 구동 시스템 면에서는 리튬 인산철 블레이드 배터리를 넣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팩을 구성하는 중간 단계 모듈을 삭제하고 셀을 좀 더 촘촘히 넣어서 단위 면적당 에너지 밀도를 좀 높여가지고 433km 정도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나왔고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음, 음. 일단 배터리 크기가 팩 자체가 크게 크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플러스에서 3-in-1 EV 구동 시스템을 넣습니다.
음,
좀 뭐 원래는 모터, 인버터, 감속기 이런 것들이 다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공간을 많이 차지했었는데 그걸 한 곳에 모아서 저희가 설계를 해서 좀 경량화도 시켰고 공간 차지하는 것도 좀 더 실내 공간이라든가 luggage room 그런 부분을 좀 침범하지 않도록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루프탑 텐트도 그러고, 이게 가격이 싸더라고요.
예. <laughs> 저희가 아직 그 커스터마이징 구체적으로 이제 세팅은 안 했지만 저희가 시중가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운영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는 아마 시중에 전기차가 지금 많이 돌아다니고 있지만 전기차인데 루프탑 텐트를 올린 차는 처음 보실 겁니다, 아마.
네. 아, 그렇죠. 예, 없어요. 예.
이게 저희가 가장 그 요번에 염두에 두고 있는 게 가장 SUV스러운 그런 전기차를 만들자.
음, 음,
그래서 SUV로서 그단에 즐길 수 있는 어떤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 뭐 이런 것들을 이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아마 시중에서는 전기차로서는 이런 모습 처음 볼 겁니다.
음, 음.
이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도 좀 저렴하게 저희가 아직 최종 세팅은 안 돼 있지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가격을 책정할 예정입니다.
네. 전체 디자인이 내연기관차와 이 EVX와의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전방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더 심플하게 꾸리면서 단단하게 좀 모습이 좀 보일 겁니다.
네. 그쵸.
그리고 특히 이제 도트형 LED 수평형 램프 같은 경우는 차를 좀 더 와이드하게 보이고요.
네.
그렇게 꾸몄고요. 하단부 이제 범퍼 같은 경우도 그 불필요한 선을 좀 최소화시켜서 되게 간소하게 단순하게 꾸려서 좀 더 앞에서 되게 단단한 모습으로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측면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그 20인치 휠인데요. 좀 더 이게 전기차스러운 느낌의 이제 저희가 그 휠 디자인을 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18인치 휠인데, 18인치 휠은 사실은 좀 더 SUV스럽고 역동적이고 그런 부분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9, 아, 18인치구나. 네네. 네.
기본적으로는 18인치가 기본 운영이고요.
기본 1이고.
20인치가 이제 옵션으로 선택사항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예, 선택사양. 예. 그러면 이 차 전기차와 이 기존의 내연기관 차와의 이 차고 높이 정도는 차이가 있나요?
차고가 토레스 같은 경우가 195mm 정도 최저지상고가 그랬는데, 여기 이제 배터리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175mm로 좀 줄어들었습니다.
예. 네네.
낮아졌습니다.
아, 예.
그러나 저희가 이제 시중에 있는 현재까지 그 출시된 타사 전기차 대비해서는 최저지상고가 가장 높아서 오프로드 주행이라든가 야외 주행에서 뭐 최적의 상태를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실내 부분이 상당히 많이 좀 변경됐을 겁니다.
네.
실내 부분
네네. 네.
보시면 파노라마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이쪽은 12.3인치 클러스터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네.
12.3인치 AVNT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센터 콘솔 같은 경우도 하단부가 이렇게 비어있는 floating 타입으로 구성을 해서 수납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했고요.
네네. 음,
변속 레버 부분도 그간에 이제 SUV 저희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레버 타입으로 했지만 소비자 편익을 위해서 이번에는 toggle 타입으로 해서 간단한 조작으로 좀 이렇게 그 변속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네. 음,
물론 이제 요거에 대해서 안전장치를 저희가 최대한 많이 확보해서 시동이 꺼지면 자동으로 P단이 체결된다거나 주행 중에는 아무리 요걸 이제 혹시라도 이렇게 누르셔도 갑자기 R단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충분히 방지해서 저희가 설계를 좀 해놓은 사항입니다.
네. 음, 네네네. 예, 그쵸, 그쵸. 어, 음, 이 디스플레이 안에 이 공조장치가 다 들어간 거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여기 이제 실제로 이쪽에서 패널 쪽에서 보시면 비상등 외에는 나머지 부분은 다 이쪽으로 들어가서 뭐 예를 들어서 즐겨찾기 부분에 대해 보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네네. 음, 네네네.
이쪽 면에서 이제 공조장치라든가 뭐 시트 조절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하였습니다.
음, 네. 아, <laughs> 이게 특이하게 후석 대화까지 있네요. 3열 시트가 있는 경우에 후석 대화를 많이 집어넣는데 이 차에는 뒷차량과의 대화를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뒷분하고 이제 마이크를 통해서 저희가 스피커로 내 대화가 들리게끔 이렇게 한다거나 하는 뭐 그런 후석 대화 모드도 저희가 설계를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하실 때 내연기관 토레스보다 이 NVH가 정말 잘 돼 있다, 더 강화가 됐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게 요번에 NVH 쪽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게, 전기차가 사실 조용하다 보니까 주행 중에 이렇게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실질적으로는 오히려 더 시끄럽게 느껴진다는 불편사항들이 있는 걸 알고 있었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필러들, 또 그리고 이제 차체 부분도 저희가 그냥 스판 용접이 아닌 그 선박용 본딩 작업을 다 했고요.
네네.
요 필러라든가 루프, 바닥재까지 흡음재를 다 넣어서 실제로 아직 시승은 못 해보셨겠지만 시승을 해보시면 확실히 이제 조용해졌다.
아.
확실히 이게 타사 전기차보다 훨씬 조용하구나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전기차를 여러 대 몰아봤고 몰아보고 있지만 바닥에서 올라오는 타이어 소음이 가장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타이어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었던.
타이어도 저희가 이제 그 타이어가 어떤 상태냐, 그러니까 RRC 타이어라고 하거든요.
네.
마찰 계수를 좀 조정한 타이어, 뭐 그런 타이어, 그리고 이제 흡음 타이어라고 합니다.
이제 줄이는. 네.
뭐 안에 이제 타이어로, 예, 로드 노이즈가 안 올라오게 하는 뭐 그런 것까지 지금 적용을 하고 있고요.
스폰지가. 예.
뭐 전체적으로 이제 NVH에 되게 신경 쓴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월 달에 이 차를 시승을 하면서 그때가 일단은 먼저 기다리시네요.
예.
보통 전기차 그러면 이 프렁크가 또 있잖아요. 이 차에는
요건 이제 저희도 frunk를 처음에 이제 설치를 좀 해보려고 하다가 충분한 이제 용도성을 이렇게 제공할 정도의 조치가 안 돼서 저희가 그냥 뷰티풀 커버라고 하는데 그냥 그 커버만 좀 이렇게 보강을 해서 frunk는 사실 없는 게 맞습니다.
네네.
다만 이제 저희가 luggage room 같은 경우는 최고로 타사 전기차보다 훨씬 크니까 수납 공간은 frunk가 없더라도 뭐 실내 그 luggage room을 통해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네. 네네네. 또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타사 경쟁 모델보다.
저희가 가격을 저희가 사전계약 레인지 저희가 말씀드릴 때 4,850만 원에서 4,950만 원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네, 그렇죠.
파격적으로 사전계약 레인지보다 좀 더 100만 원이 더, 그러니까 최고가보다는 200만 원이 더 낮게 책정을 해서요.
네, 낮아졌더라고요. 네.
4,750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의 뭐 경쟁 중형 전기차 대비해서는 압도적으로 저렴하고요.
네.
소형 전기차보다도 좀 저렴할 그런 가격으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또 보조금까지 받게 되면 거의 뭐 3천만 원 중반 초.
예. 예, 보조금 받으면 전국 어디서나 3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게 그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네네. 예. 예를 들어서 EV5가 있고 EV7 있잖아요.
예.
두 가지 트림이 있는데 EV7에다가 모든 옵션을 다 집어넣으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예. 5,210만 원 정도, 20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게 5,200만 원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이오닉 5나 EV6 같은 경우에는 풀옵을 하게 되면 그 7천이 넘어가거든요.
예. 예,
가격적인 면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실내 공간도 이 아이오닉 5나 EV6보다 일단 더 넓고 휠베이스만 좁다 뿐이지 차량 크기는 훨씬 넓으니까.
예. 캐빈 룸이 너무 적다 이렇게 느끼실지 이제 걱정이 되는데요.
네네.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토레스에서 모든 분들이 타보셨듯이 뭐 실내 탑승 공간이 적다 이런 거는 없었거든요.
네. 네. 네네네.
뭐 충분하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요.
네네.
오히려 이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 느끼게 하기 위해서 luggage room 키워놨다 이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실내 공간은 기존의 토레스와 똑같다. 똑같으면서 이제 전기차, 그러니까 저는 이게 느낀 게 마지막으로 기존의 토레스 내연기관 차가 있지만 이 차는 껍데기만 토레스지 완전히 다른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저희도 실제로 디자인은 토레스의 헤리티지를 그대로 가져오면서도 나머지 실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기능 면에서 전기차로서 충분히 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설계 변경을 많이 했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게요. 이거 모양도 달라졌나? 트렁크 공간이 기존의 토레스하고 똑같습니다. 일단은 뭐 들어가 보면 이건 뭐 거의 뭐 산타페나 소렌토 수준의 거의 2열 시트 공간의 트렁크 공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완전히 그냥 차박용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뭐 평탄화 작업도 그러고 정말 효율적인 트렁크 공간, 효율적인 실내 공간까지 갖춘 전기차, 전기 SUV, 토레스 EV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뒤에 보이는 토레스 전기차 EVX죠. EVX 정말 많이 이 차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11월 달에 있을 이 차의 미디어 시승을 통해서 경험을 하면서 이 차가 어떤 차인지, 얼만큼 성능을 발휘하는지에 대해서 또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VH가 그만큼 강화가 됐다 그러는데 정말 기대가 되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리포트 창국이었습니다.